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경주입니다. 어, 울산 같긴 한데 행정구역상 경주고요. 예, 보통 다들 울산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살고 계십니다. 저는 영업용 지입차를 하고 있습니다. 제 차는 이렇게 보시면 예, 칠 톤 지게차고요. 예, 차는 이거 한 대밖에 없어요. 이천칠 년식인데 이제 연식이 좀 오래됐죠. 제가 처음에 들어오면서 일단 급하게 차를 구했는데 어, 작업성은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대신에 인체공학적인 면이 많이 부족해요. 지게차는 제가 서른네 살쯤에 시작을 해서 지금 벌써 육 년 정도가 예, 됐는데 오 년 정도를 삼 톤 지게차를 기사로 탔었어요. 예, 그 당시부터 아, 칠 톤 지게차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생각했었는데 예, 지금은 칠 톤 기사가 되었습니다. 지입차이기 때문에 영업용이지만 영업을 <laughs> 하지 않아도 되죠. 예, 안정적인 수입이 들어온다는 거, 그리고 뭐 회사가 튼튼하고 제가 특별히 일을 못하거나 인성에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예, 계속 일을 할 수가 있다. 대신에 예, 더 많이 벌 수는 없죠. 예, 여기가 무슨 일을 하는 공장이냐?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보시면 파이프가 많죠. 초대형 선박에 들어가는 배기가스가 나오는 파이프입니다. 영어로는 exhaust pipe라고 하는 건데, 자동차로 치면 자동차 엔진에서 나오는 그 매니폴드에서 촉매를 거쳐서 중통 이후에 머플러 엔드까지 가는 그런 관이랑 거의 같은 거예요. 대신에 선박에는 이제 여러 가지 후처리 장치들이 들어가고 해수를 이용해서 세척을 하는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이제 형상이 정말 다양하고, 이 배기관이 그 선박의 연돌로 나가죠. 굴뚝 같은 곳으로 올라가는데 이제 그런 곳들과 연결이 되는, 그리고 배에 선체에 부착이 되는 브라켓 같은 것들이 파이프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물이 빠지는 노즐도 있고, 요것들은 이제 서포트라고 하는 건데 이제 브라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파이프의 크기가 아주 다양한데 작은 것들은 이렇게 칠백, 팔백 정도 되는 파이프에서부터 저쪽에 보시면 이제 이천이 넘어가는 파이프도 있고, 이제 아주 큰 것들은 가끔 삼천이 훨씬 넘어가는 것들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높이가 삼 미터가 넘는 거죠. 길이도 정말 다양하고 선박의 엔진이 워낙 크기 때문에 실린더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엔진이 크거든요.
그럼 여기 사는 일이 뭐냐? 예, 기본적으로 파이프들이 예, 형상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물류의 형태가 아니죠. 지게차로 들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된 물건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걸 팔레트에 올려서 포장을 해요. 포장을 하면 물론 핸들링하기가 쉬운데 이제 그 전 단계에서는 이제 공정을 이동할 때 이 상태 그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단순한 직선 모양의 파이프들은 포크를 꽂아서 들면 간단한데 또 그렇지 않은 파이프들이 많이 있어요. 측면에서 포크로 들어올려서 무게중심을 잡아서 옮겨야 되거나, 또 이제 너무 큰 파이프들은 또 아랫부분을 어, 살포시 떠서 옮기는 경우도 있고, 파이프 옆에 뭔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으면 무게중심이 좀 많이 틀어져 있거든요, 형상에 비해서. 그런 것들에 적응이 조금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파이프라고 하면 건축에 들어가는 파이프나 뭐 상하수도 그런 것들도 많지만, 이런 선박용 파이프들은 제가 영상을 아직 못 봐가지고 국내에서는 제가 최초가 아닐까, 최초로 선박용 파이프를 핸들링하는 지게차 유튜버가 되지 않을까.